안녕하세요. 뜨거운 레시피 망고언니예요. 따끈따끈 영양 가득 아침밥 레시피 참치 미역죽을 알려드릴게요. 저녁에 미리 미역만 불려두면 후다닥 순식간에 만들 수 있습니다. 부드럽게 죽으로 아침을 시작하면 속도 편하고 좋을 것 같아요. 재료 준비해주세요. 미역, 참치, 햇반, 다진 마늘, 국간장, 소금, 후추, 깨. 미역 한 줌을 물에 잠기도록 부어 삼십 분간 불려주세요. 불린 미역을 물에 한번 깨끗이 씻어주고 미역을 잘게 잘게 잘라주세요. 참치는 조심히 따서 기름을 빼줄게요. 냄비에 참기름을 낭낭히 두르고 잘게 다진 미역을 볶아줍니다. 그 다음 다진 마늘, 국간장, 참치도 넣고 함께 볶아주세요. 참치는 조금 남겨두고 넣어줍니다. 나중에 고명으로 올릴 거예요. 적당히 볶아졌다면 밥과 물을 넣고 휘휘 저어가며 끓여줍니다. 국물이 좀 더 낭낭하길 원한다면 물을 좀 더 넣어주셔도 돼요. 적당히 졸아들면 소금으로 간을 맞춰주세요. 죽을 그릇에 잘 담아 후추, 참치, 참기름, 통깨 올려주면 참치 미역죽 완성! 속 편한 영양 만점 참치 미역죽으로 오늘도 화이팅! 맛있게 드세요. 지금까지 뜨거운 레시피 망고언니였습니다. 안녕!